주변 사람에게 해줄 수 있는 최고의 칭찬법. 말은 공짜지만 때로는 사람 하나를 살린다. 칭찬이란 말은 쉽다. 하지만 누군가의 자존감을 살리고 관계를 회복시키고 마음을 열게 만드는 진짜 칭찬은 어렵다. 형식적인 칭찬은 오래 남지 않는다. 진심이 담긴 한마디, 나를 정말 바라보고 있구나 라고 느껴지는 칭찬은 오래 기억된다. 최고의 칭찬법 여섯 번째. 당연한 것을 칭찬하라. 성실한 사람에게 항상 믿음직해. 조용한 사람에게 넌 말이 없이도 힘이 돼. 평소 잘 웃는 사람에게 네 웃음이 주변을 밝게 해. 늘 해오던, 그래서 평소 눈에 잘 안 보이던 부분을 칭찬받을 때 사람은 감동하고 울컥한다. 그 누구도 몰랐던 걸 당신은 나를 알아봐 줬구나 라는 느낌. 칭찬은 누군가의 하루를 밝히는 빛이다. 하지만 좋은 칭찬은 그냥 하는 게 아니다. 잘 보려고 애쓴 흔적, 진심을 꺼내는 용기, 타인의 마음을 존중하는 태도, 이러한 것들이 담겼을 때의 말 한마디가 한 사람의 마음을 살릴 수 있다. 오늘 하루 이렇게 칭찬해 보세요. 그거 하려면 진짜 용기가 필요했을 텐데 멋져요. 요즘 얼굴에 여유가 느껴져서 보기 좋아요. 그 조용한 배려 항상 고맙게 느껴져요. 칭찬은 사람의 에너지를 키우고 관계를 따뜻하게 만든다. 그리고 당신을 더 매력적으로 만든다.